안녕하십니까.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. 으! 예, 오늘 오전에는 영상을 두 번째 켜고 있습니다. 예, 아침에 제가 이제 어제 택배, 예, 잘 풀리는 화장지에 잘못된 걸 이제 수령을 하고, 예, 집에서 출근 준비를 하고 가게로 가지 않고 지금 제가 있는 현 위치는 어, 대전, 대전 동구청입니다. 동구청 동구보건소. 예, 이 오춘봉은 작은 요리집을 하고 있습니다. 일 년에 한 번씩 이 보건소, 예, 보건소의 보건증을, 예, 이렇게 발급을 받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 지금 저처럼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보건증 말입니다. 저희 이제 오너도 그렇지만 알바생들 아니면 뭐 일하시는 조, 종업원들 아니면 여러분 혹시 알바를 하시게 된다면 저처럼 어, 요리집이나 아니면 뭐 호프집 아니면 뭐 롯데리아 이런 뭐 간단한 패스트푸드점 알바를 하신다면 이 보건증은 필히 먼저 만들으셔야 됩니다. 이 보건증이 있지 않으면 어, 만약에 없는 경우 저 같은 이제 경험이 한 이 년 됐네요. 이 년, 이 년 내외 됐는데 불시로 구청에서 이제 보건증 및 위생검열이 나왔는데 우리 알바 학생이 그 알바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보건증을 만들지 못했었습니다. 예. 근데 원래는 이제 중요한 게 제, 저만 벌금 내는 게 아니라 학생도 벌금 있고 이 주인도 벌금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꼭 이 보건증은 저처럼 이제 뭐 요식업이라든지 또 저희, 어, 부인님은 피부관리사입니다. 예, 피부관리사 역시도 보건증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같이 아침에 이제 동구청 지금 이천십구 년 이월 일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, 예, 현 시간으로 우리 백구십구 분 뽕수 패밀리 여러분, 아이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영광입니다. 예, 그냥 뭐 제가 가게로 향하지 않고 이 보건소로 향하면서 또 사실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를 우리 뽕수 패밀리가 함께하는 이 오춘봉 아닙니까? 뭐 꼭 즐겁고 행복하고 없습니다. 그냥 소소한 거 있으면 영상 킵니다. 그리고 나눕니다. 또 팁 있으면 전해드립니다. 근데 뭐 큰 팁은 없습니다. 하지만 저처럼 자영업을 하신 분 계시고 또 이 보건증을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뭐 미루시면 안 됩니다. 이 보건증이 아니어도 우리 여러분들 필요한 뭐 어떤 가벼운 서류, 또 미리 준비해야 될 것들, 어, 챙겨야 될 것들 놓치지 말고 꼼꼼히 메모나 체크를 하셔서 그냥 늦어서 뭐 잘못되거나 또 예를 들어 뭐 어떤 공과금을 내야 되는데 늦으면 연체금 있죠. 예, 요런 것들 우리 그냥 미리미리 할 수 있습니다. 예, 좀 오늘도 이 오춘봉은 보건증을 끈으로 이 구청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도 소소한 것들 미리미리 이월 일일 첫날 아닙니까? 뭐 메모하시고 체크하셔서 좀 빠짐없이 하기를 바랍니다. 간절히 바랍니다. 여기까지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이었습니다. 으, 오늘 불금입니다. 모두 화이팅 바랍니다. 으!